아, 이걸 느끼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거를 보면서 아, 서울시에서 애쓰네, 용쓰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걸 보면서 그래? 그러면은 사업 가능 구역이 확대된다면 어느 지역의 가능성이 더 높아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도시정비형 사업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충민의 부말리입니다. 서울시에서 계속해서 규제 철폐를 적용하면서 정비사업의 기간을 단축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얼마 전에 오세훈 서울시장께서 자양사동 신속통합기획구역과 신당 9구역에 있는 정비사업구역을 방문하면서 규제 철폐를 최초로 적용한다라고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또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재건축에 대해서 규제 철폐를 적용하겠다. 그럼으로써 강남과 잠실에 있는 재건축이 폭발할 것이다. 오늘은 그래서 정비사업 중에 재건축의 규제 철폐로 인해서 규제 철폐는 어떤 것이 있으며 규제 철폐로 인해서 재건축 단지에 어떤 효과가 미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매주 수요일날 이충민의 부만리 채널에서 매주 수요일날 오후 8시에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이브에는요, 이렇게 정책적인 이슈라든가 한 주간 지났던 부동산 시황이라든가 그리고 정비사업의 근황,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정책으로 인해서 향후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해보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라이브 시간에 매주 수요일날 8시 이충민의 부만리 채널 라이브 시간에 들어오셔가지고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저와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부와 서울시에서 지금 공급대책을 계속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서울시에서는 공급대책이 조금 더 적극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정부에서는 지금 6월 5일부터 뚜렷한 공급대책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이제 큰 틀에서는 공급대책이 어느 정도는 나왔죠. 특히 이제 얼마 전에 나온 공공주택을 공급하겠다라는 것, 공공주택을 유휴부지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활용을 해서 공공주택을 기존에는 2만 호였는데 15,000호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총 35,000호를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공급을 하겠다. 하지만 민간건설, 이 공공주택이라는 것을 이제 사회 취약계층이라든가 아니면은 사회적 약자, 아니면 청년이라든가 이제 신혼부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급을 해야 되는 거 마땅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주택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정부에서는 큰 틀에서만 발표를 하고 있고 세부적인 발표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8월 말이나 9월 늦어도 명절 전 추석 전까지는 분명히 공급 대책이 나올 것이다 라고는 말하고 있지만 아직 뚜렷한 공급 대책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서울시에서는 구체적인 모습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필요한 지역에 빠르게 공급을 하겠다. 그래서 오세훈 서울시장께서 계속 현장을 돌면서 문제가 될 것 같은 자양사동의 신속통합기획구역이 구역 지정되고 나서 신당 9구역에서 방문을 하셨고 국제민간항공기구에서 발표한 고도 제한에 대한 추가 규정을 적용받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목동을 발빠르게 움직여가지고 그 규제가 적용되기 전에 재건축을 완수할 것이다라는 그만큼 강한 공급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공급에 대한 정부와 서울시가 공급에 대한 대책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정부는 조금 적극적이진 않고 약간 소극적으로 움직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공급이 있어야 된다는 것은 서울시와 정부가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그거는 시장의 분위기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정부와 서울시의 공급 대책은 딱 두 가지로 나눕니다. 재건축과 재개발 같은 경우 규제 완화를 통해 정비사업이죠. 필요한 지역에 공급을 하겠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정부에서는 유휴부지나 공공부지를 활용해서 공공주택에 대한 공급을 빠르게 많이 활성화시키겠다. 이렇게 공급 대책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정비사업 중에 재개발 쪽에 대한 규제 철폐에 대해서 적용을 하는 것은 재건축에 대한 규제 철폐를 적용하는 사례가 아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발표로 인해서 재건축에 대한 규제 철폐를 적용을 해가지고 하는 사례가 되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요, 주택 건설 규제 철폐 3건을 추가했다라고 합니다. 정비사업을 가속화시키기 위해서 서울시는 정비사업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 주택 건설 분야 규제 철폐가 추가로 발표했어요. 민생경제 활성화를 지원해 정비사업의 속도를 더한다. 이 취지는 규제철폐 3호라던가 신당 9구역에 적용하는 규제철폐, 그 다음에 자양 4동 신속통합기획구역에 적용하는 규제철폐와 같은 취지라고 보시면 돼요. 서울시는 13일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대상 확대 및 높이의 규제철폐, 서울주택도시공사 SH죠. SH 신축 약정 매입 임대주택 사업자 피해 개선, 조경사업 물값, 그러니까 조경을 하려면 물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물값 원가에 계산한다. 서울시 보도자료를 좀 살펴볼게요. 서울시는 주택 건설 분야 규제 철폐 3건을 추가 발표했다. 민생경제 활성화에 총력을 하겠다. 총력을 기울이겠다. 규제 철폐 139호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규제 개선. 자, 사업 가능 구역을 확대하겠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걸 느끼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거를 보면서 아, 서울시에서 애쓰네, 용쓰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걸 보면서 그래? 그러면은 사업 가능 구역이 확대된다면 어느 지역의 가능성이 더 높아질까? 우린 이걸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래서 이런 모든 정보나 보도자료, 신문 기사를 보면서 그냥 흘려듣지 말고 이런 부분에서 착안해가지고 딱 물음표, 아, 어느 지역이 가능할까? 이런 부분들을 좀 캐치하는 그런 능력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규제 개선이 되고 어떤 부분이 개선이 돼서 어느 지역으로 확대가 될 것인가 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규제 철폐 139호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뭐 SH가 매입을 하는데 뭐 이 사업성이 개선이 되겠다. 이제 공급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지만 극소수의 공급자 채널이 아니잖아요. 소액 정비 사업으로 투자를 해서 입주권을 받던가 아니면 재테크의 수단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전체적으로 라이브에서 돌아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녹화 방송에서는 이런 부분만 핵심적으로 좀 보여드린다. 규제 철폐안 139호는요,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자, 그래서 2030 도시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을 변경하는 것으로 불합리한 규제를 과감하게 개선을 해 서울의 도시 경쟁력을 강화하겠다. 이런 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대규모 복합개발을 유도하고 공공공간을 확충해 노후화되어가는 도시 중심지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동부권이 중요하죠. 동부권. 여기 보시면 나와 있어요. 서울시가 밀어주는 구역. 동부권의 창동과 상계동 광역중심, 그 다음에 동남권의 강남도심과 잠실의 광역중심을 도시정비형 재개발 대상으로 추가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계획 변경안을 보면은요, 도심에서 기존의 기본계획을 보시면 도심의 영등포, 이번에 변경안을 보면은 강남이 추가가 됐다. 광역중심은 기존에 보면은 가산, 대림, 용산, 청량리, 왕십리, 이게 뭐 엄청나게 중요하죠. 뭐 이런 개발되는 지역들은 다 들어가 있죠 지금. 근데 여기에는 잠실과 창계, 상계동이 추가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가능한 지역, 도시정비형으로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이 확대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결과적으로는 도심과 광역 중심에 강남과 잠실, 창계, 상계가 추가가 됐다. 기존의 영등포와 청량리와 왕십리는 그대로 도심과 광역 중심으로 개발 계획안이 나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은요, 중심지 위계를 고려해 기준 높이를 완화하는 한편, 기준 높이를 완화한다는 것은 낮추는 게 아니에요. 기준 높이를 높이는 겁니다. 최고 높이는 철폐해 다양한 경관 창출에 나선다. 영등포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청담동이 있는데 거기에 무슨 대교가 있어요? 한강대교 중에 영동대교가 있죠. 영동대교. 영동이 왜 청담동에 영동대교가 있을까요? 자, 영등포, 예전에는 과거 우리가 60년대, 70년대는 강남이 개발되기 전에는 강북 중심의 서울이었고요. 그리고 강남 쪽에는 영등포 중심의 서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강남이 택지개발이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많은 인구와 많은 학교들이 이쪽으로 유입이 됐죠. 그래서 영동, 예전부터 영등포의 동쪽이라고 해가지고 강남이 영동으로 불렸어요. 갑자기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 아까 뭐라고 했어요? 1960년대, 50년대, 60년대, 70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서울 종로를 거점으로 서울의 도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강남 쪽으로 넘어오면서 강남이 생기기 전에 뭐라고 했어요? 영등포가 강남 쪽의 도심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등포가 그만큼 낙후가 됐겠죠. 너무 오래됐으니까. 자, 그래서 지금 가도 영등포가 개발이 많이 된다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낙후된 지역들, 주거시설이, 이 주거환경이 열악한 지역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영등포 도심을 기준 높이를 삭제해버린대요. 새로운 성장 거점으로 발전을 유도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영등포가 앞으로 도시 정비형 재개발의 성장 거점이 될 것이다 라는 게 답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꼼꼼하게 앞으로 시장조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기본계획안과 변경안에 대해서 이제 높이 제한 같은 거, 규제 철폐 어떤 내용들이 좀 있나 한번 살펴보면은요. 기존에 보면은 역세권은 150m, 기준 높이 150m, 최고 200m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다. 하지만 기준 높이는 다 다릅니다. 150m, 100m, 80에서 150m 준공업 지역은. 하지만 변경이 되면서 제한이 없고 최고 높이도 전부 다 삭제를 했죠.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도심, 광역 중심, 지역 중심에서 영등포만 지금 도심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용산 같은 경우에는요, 기존에 보시면은 용산은 70에서 그 다음에 혼합 서비스 지역은 50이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전부 다 마포 공덕까지 해가지고 150m로 일괄 적용을 하게 됩니다. 여기도 최고 높이는 규제가 없으니까 이쪽도 이제 이거는 변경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기존의 이 높이로는 사업성이 안 나와서 사업을 못하게 됐지만 앞으로 높이 제한, 기준 높이를 150m로 높이니까 실질적으로 30에서 50층까지 가능해서 사업성이 굉장히 뛰어났다. 사업성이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예상돼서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이 더욱더 활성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일반 지역에 비해 오히려 용적률이 낮아 불합리했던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구역의 용적률 체계를 합리적으로 변경한대요. 그래서 대규모 복합개발을 유도한다. 상업과 준주거 지역은 허용 용적률 현행 대비 10% 상향을 하고요. 상업지역과 준주거 지역입니다. 그리고 준공업 지역은 준공업 지역 제도 개선 사항을 반영한다라고 합니다. 기본 계획안과 개선안이 어떤 부분이 달라지냐면 일반 상업지역 어떻게 했어요? 10%. 상업지역과 준주거 지역은 10% 상향을 한다라고 했죠. 최대 800%지만 880%까지 허용을 한다. 그 다음에 준주거 지역도 최대 400%였는데 10% 더 상향을 해서 440%까지. 준공업 지역은요, 기본계획안과 산업부지, 그 다음에 공동주택으로 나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산업부지는 400, 400, 800, 그 다음에 공공주택은 230, 250, 400으로 이제 변경이 돼서 용적률을 완화하니까 사업성이 높아지는 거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도시정비형 재개발구역, 제가 지금 재개발을 가장 많이 보고 있는 게 이 도시정비형 재개발이거든요. 역세권 활성화 사업도 도시정비형 활성화 사업이 있어요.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이제 10,000제곱미터지만 실질적으로 도시정비형 개발을 하면은 면적이 3만 제곱미터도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시정비형 사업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번에 서울시에서 발표한 규제 철폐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가장 중요한 139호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에 대한 완화, 그 다음에 이게 완화가 되는 게 기본계획안과 그 다음에 새로 규정된 계획안에서 어느 지역에서 반영이 되고 어느 지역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재개발 활성화가 될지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과 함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뉴스나 특히 서울시 정부에서 나오는 보도자료를 보면서 아 그래 또 규제 철폐하네, 공급되겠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러면은 이런 발표가 나왔으면 어느 지역에 적용이 될까? 어느 지역에 적용이 돼서 이 지역은 조금 더 조합원에 대한 부담이 낮아지고 사업 진행이 빨라질까? 이런 부분들을 연구를 하셔야 되는 게 가장 핵심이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혼자 연구하기 어려우시죠? 그러면은 상담 전화 주시면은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연구했던 노하우, 그 다음에 궁금하신 부분들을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